안녕하세요. 오늘은 필립스 TAH 칠오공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샅샅이 파헤쳐 볼까요? 강력한 노이즈 캔슬링, Hi-Res 오디오, 편안한 착용감까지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와 AAC 코덱으로 풍부한 음질은 기본, 육십 시간 넉넉한 배터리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음악에 푹 빠질 수 있어요. 물론 완벽한 제품은 아니겠죠? 장점과 단점을 꼼꼼하게 분석하고 실제 사용자 후기를 바탕으로 구매 가치를 똑똑하게 따져볼게요. TAH 칠오공팔의 매력 포인트는요. 몰입감을 확 높여주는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풍부하고 섬세한 Hi-Res 음질, 육십 시간의 넉넉한 배터리, 그리고 편안한 착용감과 휴대성까지. 실제 사용 후기를 살짝 엿보면요. 배터리 오래가는 건 정말 최고래요. 충전 걱정 없이 며칠은 거뜬하다는. 휴대성도 good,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 좋대요. 노이즈 캔슬링, 음질도 만족. 터치 컨트롤은 살짝 아쉽다는 의견도 있네요. 디자인 예쁘다는 칭찬도 많아요. 특히 화이트 색상이 깔끔하고 세련됐다는 평. 노이즈 캔슬링, 음질도 무난하게 좋고 휴대성도 챙겼지만 내구성은 조금 약해 보인다는 의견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필립스 TAH 칠오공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몰입감 극대화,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